알려주시겠어요? 1번. 길을 2번. 식당으로 가는 3번이죠. 그러면 너가 알려주겠니? 라는 표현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would 쓰시고 주어 you 쓰시고 show를 씁니다. 그래서 would you show? 알려주시겠어요? 그 다음에 밑에 show 사형식이 됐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 누구한테? 나에게 라는 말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길을이라는 the way를 씁니다. 그 다음 식당으로 가는 해가지고 그 목적지를 나타내는 전치사 to 쓰시고 식당 정해지는 식당이겠죠. 그래서 the 붙이고 restaurant 라고 쓰고 물음표 쓰시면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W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restaurant? 이렇게 하면은 알려주시겠어요? 길을 식당으로 가는 이렇게 됩니다. 7번은 마찬가지예요. W, U, D 소리죠. U, D 에서 한 번에 would, would, would. 그다음 J는 E, U는 U 소리니까 길게 U, U, U 이렇게 되죠. 그래서 would랑 U 만나가지고 would you가 되는 거고요. SH는 she 발음이고요. 얘는 O 한 번에 읽습니다. Show, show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me 되는 거고요. TH 돼지꼬리 발음이에요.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the, the 이렇게 되고요. 다음에 W는 U, A 이렇게 해서 way, way 이렇게 되죠. The way 이렇게 되고 얘는 to, to 이렇게 읽어주면 되고 그다음에 또 TH 돼지꼬리 발음 아랫니 윗니 사이에 혀를 내밀고 the 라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restaurant 해가지고 우 소리가 들어가면서 루라서 re 얘는 에 발음이거든요. Rest, restaurant, restaurant 해가지고 re 인강세, 란의 일강세 해가지고 restaurant 이렇게 됩니다. Restaurant 이렇게 되는 거죠. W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restaurant? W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restaurant? 이렇게 해가지고 would you show 나에게 알려주시겠어요? 아, 너는 알려주시겠어요? Me the way 나에게 길을 to the restaurant 식당으로 가는 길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Would you show me the way to the restaurant? 이렇게 하면은 식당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시겠어요? 가 되는.